나이가 이제 아빠 몇 살이지?
요즘, 어, 이제 62살이지.
나이가 많이 먹었다. 아빠도. <laughs> 내 옛날에 아버지는 40살이었는데?
음,
내가 아는.
음.
나도 30살이야.
어, 그럼, 여, 여우가 있고 이러면, 남자친구도 만나보고,
안 만나고 싶다, 이제.
왜, 어,
몰라, 이제 다 싫어.
어, 어,
<laughs>
어,
그래도 전화해서 조금 놔줬다.
어, 어.
<laughs> 길가에서 울고 있다.
<laughs> 어, 어,
알겠다.
어, 괜찮아.
이제 나 들어갈란다.
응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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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너 아빠. 아,
뭐, 있, 또, 언제 있으면 전화를 해라. 어,
정말 한 달가 맨날.
어.
어, 고마워.
내가 전화 오신 게 뭐 잘 지낸 줄 알고 있지. 어, 어.
알겠다. 어.